안녕하십니까, 오공작가입니다. 저는 이비인후과 의사이자 두 권의 책을 쓴 작가입니다. 오늘은 난청에 대해서 말씀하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눈에 대해서는 상당히 많이 신경을 쓰는데 귀는 의외로 등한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귀는 다른 사람의 말소리를 듣기 위해서 꼭 필요한데요. 동물들은 위험 신호나 그냥 가벼운 소리만 들으면 되지만 사람들은 의사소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귀가 안 들리면 대화하기 어렵고 또는 의사소통이 어렵기 때문에 삶의 질이 떨어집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언어가 잘 안 되게 되면 신경과 뇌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인지 기능도 떨어지게 됩니다. 존스 홉킨스 연구에 의하면 경도 난청의 환자가 치매에 걸릴 확률이 일 점 팔구 배, 그리고 중도 난청 환자가 세 배, 고도 난청 환자가 다섯 배 정도 치매 확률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난청 환자가 한 십 퍼센트 정도 생각할 수 있는데 전 세계 인구에서 이 많은 난청 환자가 왜 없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난청에 대해서 잘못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난청이 있으면 소리가 그냥 안 들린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런 소리가 안 들리는 게 아니고 말소리 구분이 안 되는 게 안 들리는 겁니다. 예를 들면 특정 주파수에서 특정 강도가 떨어지게 되면 자음 구분이 안 되게 되죠. 그래서 순천, 춘천 이런 말소리, 또는 한국말에서는 끝말이 중요한데 간다, 한다, 판다 이러한 소리를 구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야기를 다 들었는데 전체 문맥을 파악하지 못하면 사실은 다 의미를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가 테스트에서 먼저 두세 번 말해야 알아듣는다. 자꾸 다시 묻는다. 말할 때 목소리가 커진다. 전화 통화도 힘들다. 티비 볼륨을 높인다. 두세 명이 말할 때 잘 안 들린다. 주변이 시끄러우면 잘 안 들린다. 이 중에서 한 네 가지 정도가 있으면 거의 보청기를 착용해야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난청이라는 거는 잘 안 들리는 것도 맞지만 말소리 구분이 안 되는 게 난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많은 편견 중에서 보청기는 나중에 사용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중에 내가 아예 안 들리면 보청기를 끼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청력 시스템은 모든 게 증폭을 하는 건데요. 귀에서 증폭하고 외이도, 고막, 뼈에서 증폭하고 마지막에서 유모세포에서 증폭을 해서 여기서 전기 신호를 신경과 뇌로 보냅니다. 우리가 난청이라는 것은 유전자 또는 소음, 노화 여러 가지 때문에 발생하는데 노화가 가장 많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난청은 나이가 들어서 오기 때문에 난청이라는 것은 나이 든 병이다 이렇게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난청이 생기는 원인은 이 유모세포의 손상인데요. 여러 가지 원인 때문에. 하지만 이 유모세포는 다시 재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난청을 이제 감각신경성 난청이라 하죠. 그리고 이제 요런 전도하는 데 이상이 있으면 전도성 난청이라는데요. 이런 난청은 수술이나 약물 치료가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감각신경성 난청은 되돌릴 수가 없, 없기 때문에 난청 정도에 따라서 보청기를 착용해야 됩니다. 우리가 보청기 착용이 늦어지게 되면 앞에서 말했지만 유모세포에서 전기신호로 바, 바뀌어서 신경이랑 뇌로 보내서 뇌에서 인식을 하는데요. 특정 소리를 계속 못 듣게 되면 거기에 관련된 신경이랑 뇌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치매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청기를 끼는 사람들 중에서 소리를 들어도, 보청기 소리를 들어도 왕왕왕 거리는 사람들이 인지 기능이 떨어지거나 신경이나 뇌 기능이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보청기를 아무리 좋은 걸 해도 이런 분들은 보청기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난청은 조기에 진단해서 신경이랑 뇌가 퇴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빨리 조기 착용을, 보청기를 해야 됩니다. 보청기를 사용하면 더 나빠진다, 이러한 착각이 있는데요. 보청기는 청력이 안 들리는 것을 압축해서 넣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자기 청력 안에 소리를 넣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흔히 아는 음성 증폭기 아니면 이어폰 이런 것들은 무한대로 소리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소음성 난청을 일으킵니다. 보통 팔십오 데시벨 이상부터 소음성 난청이 오게 되죠. 보통 지하철에서 이어폰을 끼는 게 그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청기는 최선의 방법이고 오히려 음성 증폭기를 사용하는 것이 안 좋습니다. 그리고 보청기에 대해서 너무 구시대적으로 하얀 살색의 큰 보청기를 생각하는데요. 요즘에는 뒤로 거는 어, 알아이티라는 이러한 보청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귀 안에 넣는 보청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청기 디자인이 점점 도와지, 좋아지고 있고요. 여자분들은 알아이티를 하게 되면 머리카락만 가리면 잘 안 보입니다. 앞에서 말했지만 보청기가, 보청기는 나이가 들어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난청이 있으신 분 모든 분들이 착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했지만 제가, 제가 올리브 유니온이라는 스타트업에 지금 이사로 재직 중입니다. 전 초기 투자자이자 이사로 재직하고 있는데요. 이 올리브 유니온은 보다 사람들이 디자인에 대해서 인식을 바꾸고 편리하게 사용하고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 보청기를 만들었습니다. 이번에 새로운 타입의 보청기가 나왔는데요. 거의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어폰이랑 비슷한 디자인이죠. 이 보청기를 이렇게 하면 이어폰, 이어폰도 되고 보청기 기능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심플하게 청력 검사를 휴대폰으로 하고 여기서 피팅이 자동으로 되게 됩니다. 그래서 경도, 중도 정도의 난청이 있는 분들, 젊은 분들, 그리고 휴대폰을 사용할 수 있는 어르신들은 이 보청기를 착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 보청기가 여러 가지 비싼 제품이 좀 들어가서 요거는 약간 프리미엄급이고요. 올리브 스마트 이어는 비교적 저렴한 보청기도 있습니다. 보청기라는 것은 앞으로 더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에이아이라든지 여러, 여러 가지 테크놀로지가 사용될 거고 디자인도 더 좋아질 것입니다. 그래서 보청기는 연세가 드신 분이 하는 게 아니고 난청이 있는 분, 분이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이상 오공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